안녕하세요. 오늘은 찔레꽃 울타리 봄 이야기, 어, 질 바클렘 선생님이 글도 쓰고 그림도 그렸고 이연향 선생님이 옮겨주셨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 그냥 그 느낌으로 찔레꽃 울타리고 봄 이야기라고 하는 거 보면 나머지 세 계절도 있다는 암시적인 요소인데요. 음, 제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책이에요. 요즘 여러분 어떻게 지내세요? 막 기가 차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나요? 아니면 무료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나요? 그 무료함 속에 아, 그냥 따스한 이야기, 기분 좋은, 좋은 이야기들을 여러분에게 어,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 책을 들고 왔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이야기거든요. 들어보세요. 처음에는 그냥 소리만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소리만 들으셨다가 아, 도대체 어떤 그림일까 궁금하시면 그림을 펼쳐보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 피크닉 가방 안에 뒤에 조그만 생쥐가 있죠. 꼬리가 이렇게 살짝 보이고요. 그리고 꽃들이, 꽃들이 만발하게 피어 있습니다. 이제 봄의 이야기다 보니까 그렇죠. 자, 이야기 속 이 그림을 보시면요. 아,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 이게 생화가 이렇게 꽂혀 있고요. 보니까 들에 난 꽃을 이렇게 꺾어서 꽃꽂이를 해놓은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천장을 보시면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림들이 액자도 있고 귀엽죠? 침대도 너무 이뻐요. 테이블도 그렇고 커튼, 소품, 그러니까 소품? 그러니까 장난감도 있고 이렇게 바닥이 좀 너저분하지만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 화창한 봄날 아침입니다. 봄 햇살이 찔레꽃 울타리 마을의 집집마다 스며들자 나무 기둥에 난 작은 창문들이 활짝 열립니다. 모두들 일찍 일어났지만 그 중에서도 맨 먼저 일어난 것은 자작나무 기둥 구멍에 사는 머위예요. 그날은 머위의 생일이었거든요. 침대에서 뛰어내린 머위는 엄마 아빠의 방으로 달려가 선물을 주실 때까지 쿵쿵 뛰어댑니다.
생일 축하한다 우리 귀염둥이. 엄마 아빠가 졸린 목소리로 축하를 해줍니다. 머위는 예쁜 포장지를 뜯어 방안 가득 늘어놓으며 신이 나서 찍찍찍거려요. 아하, 이게 지금 선물 포장지군요. 이게 이거는 선물이고 이게 선물 포장지가 있는 거네요. 그 소리에 형과 누나들도 잠을 깹니다. 엄마 아빠는 돌아 누워 다시 잠이 드시고요. 머위는 층계에 앉아 선물로 받은 새 피리를 불고 또 붑니다. 지금 머위가 갖고 있는 게 피리, 피리네요. 피리. 직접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샀을까요? <laughs> 왠지 만들었을 것 같아요. 그죠? 정성과 사랑이 가득한. 와, 너무 이쁘죠? <laughs> 아, 저기 꼭대기는 이제 다락방 같아요. 이렇게 안 쓰는 물건들을 올려놨고, 음, 그리고 이제 아기가 조용히 고요히 자야 되니까 맨 꼭대기에서 두 번째 층에, 그 다음에 이제 저장 창고도 있, 있는 것 같고요. 주방이 있고 침실이 있네요. 그리고 밑에는 거실. 거실이 너무 사랑스럽죠. 벽난로도 있고, 그리고 밑에가 정말 주방인가 봐요. 이 이 층에 있는 게 주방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일종의 욕실 같은 곳이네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 층이, 이 층이, 그러니까 위에서 이 층. 정확히 따지면 위에서 삼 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사 층 거실, 오 층은 완벽한 부엌입니다. 이분이 굉장히 그 음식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너무 부럽습니다. 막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죠. 뭐 그릇들도 이쁜 게 진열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식재료들이 이렇게 천장에 매달려 있네요. 그리고 뭔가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고, 그리고 정말 이제 맨 꼭대기 이 층에 있는 저장고는 뭐 이렇게 뭐 일종의 와인 같은 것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오래 두고 먹을 만한 거, 뭐 몇 년이 흘러도 괜찮은 것들, 뭐 식초 같은 거나 이런 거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진짜 그 주방 밑에 저장고는 수시로 먹을 수 있는 거, 그죠? 일주일 단위로, 하루, 하루 단위로 먹을 수 있는 곳, 음, 저장고고, 그리고 욕실 같죠? 맨 우측에. 어, 그리고 밑에는, 맨 밑에는 이렇게 말하자면 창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쓰는 것, 그런 것들, 뭐 도구들 같은 거 저장하는 저장고, 창고 같은 곳. 아, 너무 이쁘죠?
사랑스럽고. 이게 지금 찔레나무인 거예요. 찔레. 아, 이런 상상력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작가분의 상상력. 여러분이 그냥 이 예쁜 그림을 보고 그냥 행복하세요. 행복을 느끼시면 돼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옆집 돌능금 나무에는 사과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사십니다. 머위의 피리 소리가 창문을 통해 이곳까지 들려옵니다. 할머니가 일어나 기지개를 켭니다. 그리고 상쾌한 공기를 들이마신 다음 아래층 부엌으로 내려가 딱총나무 꽃잎차를 끓이십니다. 사과 할머니는 아주 친절하고 훌륭한 요리사랍니다. 집안에서는 늘 빵이며 과자, 나무 딸기 푸딩들을 굽는 냄새가 풍겨나옵니다. 아침 드셔야죠. 할머니가 깨우자 사과 할아버지는 하품을 하며 침대에서 나오십니다. 그리고 할머니와 같이 식탁에 앉아 빵에 잼을 발라 먹으며 머위의 서툰 피리 소리를 듣습니다. 찌르레기한테 피리 부는 법을 좀 배워야겠는걸. 이렇게 얘기하면서 할아버지는 수염에 묻은 빵가루를 털어내고 겉옷을 걸치십니다. 사과 할아버지는 들쥐 마을의 가장 큰 웃 어른입니다. 마을의 모든 먹잇감을 넣어두는 저장 그루터기를 지키시지요. 아, 그럼 이 얘기는, 아, 이거는 돌능금 나무 사과 할머니 댁인가 봐요. 어, 이 연세에 이 큰, 그러니까 이제 마을을 주관하시는 마을의 어르신이다 보니까 마을에 필요한 물품들을 다 저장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이 넓은 곳에서 사시나 봐요. 근데 참 정갈하시네요. 그죠? 어르신들이 이렇게 정갈하실 수 있네요. 얼마나 건강하시면. 그죠? 모든 먹잇감을 넣어두는 저장 그루터기 지키, 그루터기를 지키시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이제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좀 다르시네요. 굉장히 정갈하면서. 음. 저장 그루터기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아, 이분의 삶터고 여기는, 아, 제가 볼 때 이거 굉장히 너무 많아 보이는데. <laughs> 어쨌든 다른 저장 그루터기가 있습니다. 저장 그루터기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사과 할아버지가 즐겁게 풀밭을 가로질러 그루터기의 큰 문 앞에 이르렀을 때예요. 누군가 할아버지의 꼬리를 잡아당깁니다.
놀라 돌아보니 머위입니다. 역시 머위가, 머위다운 행동이네요. 귀엽죠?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오늘이 제 생일이에요. 한 손에 새 피리를 들고 찍찍댑니다. 오, 그래. 축하한다, 얘야. 같이 들어가서 저장방 정리를 좀 도와주겠니? 니게 줄만한 게 있나 찾아보자꾸나. 그루터기 안 가운데에는 아주 커다란 방이 있습니다. 수많은 계단과 복도가 나 있죠. 그 계단과 복도들을 따라가면 또 수십 개의 방들이 나오는데 그 방들마다 들풀, 열매와 꿀, 잼, 절임들로 가득 차 있답니다. 할아버지와 함께 머위는 그 방들을 모두 살펴봅니다. 일이 다 끝나자 머위는 다리가 너무 아파서 따스한 벽난로 옆에 앉아 쉽니다. 사과 할아버지가 제비꽃 사탕단지를 내려 종이 고깔 안에 가득 사탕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머위의 손을 잡고 어두운 복도를 지나 밖으로 나옵니다. 머위가 형을 찾으러 가자 사과 할아버지도 서둘러 마을로 내려가 딸이 사는 떡갈나무 성으로 가십니다. 마타리 부부는 마을 한가운데 있는 떡갈나무 성에서 살아요. 겉에서 보기엔 평범한 떡갈나무 같지만 텅 빈 기둥 안이 아주 아름다운 방들로 꽉 찬 훌륭한 성이랍니다. 이 성의 가장 가운데에는 큰 무도회장이 있습니다. 반짝반짝 닦인 문들을 열면 훌륭한 부엌과 식당, 침대방, 놀이방, 빙글빙글 돌아 올라가는 계단, 비밀 복도들이 많지요. 마타리 집안은 오래전부터 이 떡갈나무 성에서 살아왔습니다. 막 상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을 이렇게 들어가는 그 과정들이. 어, 위층에 잘 꾸며진 큰 방에서 마타리 부부는 밝은 햇살에 눈을 뜹니다. 앵초빵을 물며 부인이 기분 좋게 말합니다. 음, 정말 좋은 날이야. 그때 사과 할아버지가 부르는 소리가 납니다. 마타리 부인은 얼른 일어나 옷을 갈아입고 아래층으로 뛰어내려갑니다. 사과 할아버지는 떡갈나무성 요리사인 엉거시 부인과 박하잎차를 마시고 계십니다.
마테리 부인은 할아버지의 볼에 뽀뽀를 하고 옆에 앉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일찍 웬일이세요? 음, 머위를 방금 만났는데 오늘이 그의 생일이라더구나. 우리 머위 몰래 생일 소풍을 준비하는 게 어떻겠니? 헉, 멋진 생각이세요. 마테리 부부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럼 전 머위 엄마와 상의해서 특별 생일 케이크를 만들게요. 엉거시 부인은 재료를 준비하러 급히 부엌으로 갑니다. 마을의 들쥐들을 모두 초대하려고 해요. 사과할아버지는 숲 쪽의 윗마을을, 마타리는 냇가 쪽의 아랫마을을 돌면서 집집마다 알리기로 합니다. 할아버지가 가장 먼저 들린 집은 딱총나무 오두막집이에요. 훌륭한 딱총나무 덤불이 까치수염 아저씨 집이랍니다. 아저씨는 저장 그루터기 땅 밑 저장방들을 돌보는 일을 해요. 아저씨는 이제 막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어, 소풍이라고요? <laughs> 좋죠. 저는 장미꽃을 가져갈게요. 바지를 찾으러 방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아저씨가 말을 합니다. 까치수염 아저씨는 하얗고 긴 수염에 언제나 주홍색 조끼를 입고 다녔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른 들쥐들을 한참씩 즐겁게 해주곤 했죠. 이런, 바지에 발이 달렸나? 여기까지 와있네. 드디어 소파 뒤에서 바지를 찾아낸 아저씨가 소리칩니다. 다음에 사과 할아버지가 가신 곳은 자작나무 집입니다. 머위 아빠가 문 앞에 앉아 찔레잼을 바른 빵을 먹고 있죠. 이 집 막내를 위해 마을에서 생일 소풍을 열기로 했네. 할아버지가 다짐하게 속삭입니다. 머위에게는 아무 얘기 말고 점심 무렵에 떡갈나무 성 앞으로 나오도록 하게. 모두들 거기서 만나기로 했다네. 머위 아빠는 그 말을 듣고 기뻐하며 부인에게 얘기하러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사과 할아버지는 들판 한가운데 풀밭 덤불 밑에 사는 봄매 할아버지에게로 떠납니다. 한편 마타리는 냇가 쪽으로 내려가면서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생일 소풍 소식은 어느새 마을에 쫙 퍼져 있었어요. 모두들 신이 나서 창가에 얼굴을 내밀고 어디를, 어디로 가느냐고 먼저 묻습니다.
나는 통조림 좀 가져갈게요. 밝은 눈 할머니가 말씀하십니다. 우린 식탁보를 가져갈까요? 산사나무 덩굴에 사는 옷감 짜는 가족이 말합니다. 또 치즈버터 공장의 눈초롱은 치즈를, 방앗간의 바위솔은 빵 한 쟁반을 가져오기로 합니다. 들쥐들은 곧 저장그루터기에 와서 토끼풀 밀가루, 꿀, 찔레술, 양귀비씨 그리고 소풍에 가져가기 좋은 것들을 모두 찾아 모으기 시작합니다. 엉거시 부인은 크림을 여러 층 넣어 커다란 개암 열매 케이크를 만들었고 머위 엄마가 그 위에 장식을 합니다. 사과 할머니도 한껏 솜씨를 내어 특별 앵초 푸딩을 만드십니다. 그러나 주인공 머위는 곧 마을 소풍이 있을 거고 말을 잘 들으면 자기도 데려가 줄 거라고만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참으려 해도 선물 받은 피리며 북, 콩알총을 가지고 얌전히 있기란 쉽지 않았죠. 짠! 주방 속 이야기 속을 들여다보시면요. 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쁘죠. 음, 정말 예쁘다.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하지 않, 않으세요, 여러분? 음, 정말 예쁘네요. 아, 우리 주방은 언제쯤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정돈되어 있을까나? 가족과 함께 성에 온 머위는 좀 섭섭한 마음입니다. 오늘이 자기 생일이라는 걸 아무도 모르는 것 같거든요. 사실 머위는 생일 선물을 더 받고 싶답니다. 그렇지만 먼저 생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라서 그냥 꾹 참습니다. 마타리의 신호에 따라 모두 소풍 바구니와 손수레를 끌고 길을 떠납니다. 모두들 하나씩 들고 갑니다. 머위는 아주 큰 바구니를 맡고는 너무 무거워 낑낑낑 댑니다. 마침 사과 할아버지가 손수레를 빌려주셔서 형, 누나들과 함께 부지런히 밀고 끌고 갑니다. 그래도 꼬마 머위, 머위는 쫓아가기가 벅찹니다. 꽤 먼 길입니다. 짐을 들고 당기고 손수레를 밀고 끌고 성에서 출발한 들쥐들은 옥수수밭을 지나 냇가로 갑니다. 그러나 머위는 너무 더워 쉬고만 싶습니다. 어, 머위 진짜 열심히 일하는데요. 우와.
자, 다 왔어요. 마침내 마타리가 외칩니다. 모두 바구니를 내려놓고 이끼 위에 풀잎으로 짠 보자기를 펼치고 음식을 내놓아요. 그러나 머위는 너무 지쳐 뚜껑을 열지도 못하고 애처롭게 수염을 축 늘어뜨린 채 바구니 위에 앉아 있습니다. 사과 할아버지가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우리의 푸른 들판에서 얻은 이 음식을 감사히 먹읍시다. 간단히 기도가 끝나자 사과 할머니가 머위에서 다정히 말합니다. 머위에게 다정하기 다정히 말합니다. 칼이 네 바구니에 있는 것 같은데 좀 꺼내주겠니? 바구니 안은 아! 천천히 앉은 자리에서 내려온 머위가 바구니 끈을 풀고 뚜껑을 엽니다. 그런데 우와! 머위는 제 눈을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바구니 안은 선물로 가득했고 그 가운데 축 생일이라고 쓴 커다란 생일 케이크가 들어있지 않겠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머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모두들 입을 모아 생일 축하 노래를 부릅니다. 머위가 선물을 다 풀고 나자 까치수염 아저씨가 말합니다. 자, 이제 머위의 피리 연주를 들어볼까요? 머위는 수줍게 일어나 새 피리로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이라는 노래를 부릅니다. 연주가 끝나고 엄마가 옆구리를 찌르자 공손히 인사도 합니다. 하지만 엉거시 부인 쪽은 볼 수가 없었어요. 아침에 떡갈나무 성 부엌으로 콩알총을 쏘다가 부인에게 들키고 말았거든요. 자, 이제 차를 듭시다. 마타리 부인의 말에 들쥐들은 모두 풀밭에 앉습니다. 그러자 머위가 케이크를 한 조각씩 돌립니다. 차를 마시고 나서 어른 들쥐들은 푸른 종꽃 아래서 낮잠을 자고 어린 들쥐들은 앵초꽃 사이에서 저물도록 숨바꼭질을 합니다. 드디어 먼 숲 뒤로 해가 기울고 쌀쌀한 바람이 들판 위로 불어옵니다. 집에 갈 시간이 된 것입니다. 그날 밤 달님이 높이 떠올랐을 때 찔레꽃 울타리 마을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습니다. 들쥐들은 이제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우리도 이런 파티를 좀, 어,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이 파티 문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어, 일만 하는 사람은 죽어라 일만 하고 그런 거 말고 그냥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마련을 해서 그냥 함께 나눠 먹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자기가 먹을 양식들, 음식들 자기가 그래도 몇 가지는 아무리 요리에 관심이 없어도 그래서 다섯 가지 이상 정도는 자기가 뭔가 만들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각자 한 가정에 한, 한 가지씩 가져가서 그냥 가볍게 먹고 즐겁게 얘기 나누고 그, 그 속에는 노동을 일제 금하는 거예요. 그곳에서는. 이렇게 이 찔레꽃 울타리 마을, 공동체 마을처럼 그냥 그 시간을 오롯 누리는 거예요. 잠도 자고. 왜? 노동을 했으니까. 그 음식을 장만하기 위해서 노동을 했으니까 충분히 자고 쉬고, 그리고 나머지 에너지가 있는 어린 친구들은 그냥 노는 거예요. 숨바꼭질 놀이를 하든 뭘 놀이를 하든. 그래서 이런 문화들이 어, 정착을 하게 되면 무슨 뭐 추석 증후군, 무슨 명절 증후군이라는 병명 타이틀은 날아갈 거예요. 이런 문화들을 우리 젊은 친구들이 먼저 시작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어르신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모르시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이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내는 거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 그리고 사실은 어, 예전에 제가 이제 공예를 전공을 했을 때, 아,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나네요. 그 독일에서 운동했었는데, 결혼식을 할 때, 아까도 이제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섬유를 짜는 분들은 테이블보를 제공하고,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산품을 함께 공유하는 거예요. 그 순간만큼은. 그런 것처럼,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비로 시작하는데, 갑자기 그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 공유 문화라고 하는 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그냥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그냥 함께 나누면 돼요. 그리고 내가 가진 거, 네가 가진 거 모두 합하다 보면 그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아, 그래서 그 시절에 우리가 배울 때는 예를 들면 이제 공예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도자도 있고 직물도 있고 다양한데, 결혼을 할 때 그 직물을 공, 전공한 친구들은 그 결혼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웨딩드레스를 이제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뭐 이제 도자를 하는 친구들은 그 사람한테 필요한 생활용품들을 선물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떤 함께 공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살 필요 없이 내가 만든 것을 그냥 나누는 거. 그 또 그것이 또 선물이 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축복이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세상에는 사실 모든 게 다 돈으로 떼어지는 세상인데, 음, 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꼭 물질이 아니어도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미소일 수도 있잖아요. 또 재미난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함께 공유할 수 있다면, 그리고 공유할 수 있는 터전만 있다면 그렇게 외롭고 쓸쓸하진 않을 거예요. 행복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공동체를 만들어 보시면 어떠실지요? 여러분이 마음과 마음이 맞는 공동체. 오늘 여러분 행복하세요. 어제 날씨도 기가 막혔는데 오늘 또한 날씨가 환상적일 것 같아요. 이런 날씨는 무조건 걸으셔야 돼요. 최소 삼십 분 정도. 그래서 비타민 D를 우리 몸에서 만들어야겠죠. 햇빛을 통해서. 행복하세요. 그리고 어, 기분이 우울할 때는 햇빛을 쬐시면서 뒷산이나 뒷들이나 이렇게 풀이 많은 나무가 있는 곳을 좀 거닐어 보세요. 그러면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이런 또 다른 생명체를 만나서 음, 평화로움을 누리세요. 여러분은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행복을 누릴 권리가 있다고요. 행복하세요.